인간도 식물이나 다른 동물처럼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양분을 흡수하며 성장하고 지상에 후손을 남긴 뒤 늙고 병들어 죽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인간이 식물이나 동물보다 우수하다고 말 못합니다. 인간의 우수성이 이성과 사상적 면에 있는 것 사실이지만 그렇기에 반드시 인간이 다른 피조물보다 행복한 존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인간이 식물과 동물의 진정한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에 제멋대로 내린 인간의 판단은 아닐까요? 인간은 누구나 자기 삶에서 신앙과 철학과 사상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고유한 정신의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의 집은 무수히 많은 다른 모양으로 영원과 이어져 있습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와 가까이서 교유했던 사상가요 시인이자 그리스도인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자신은 영원히 사는 존재라는 신앙과 사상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톨스토이는 그의 독서록 인생이란 무엇인가에서 에머슨의 이야기를 간략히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그에게 어느 날 누군가 찾아와 물었다. 선생님은 영원히 산다고 하셨는데 하지만 세상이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자 에머슨은 내가 영원히 살기 때문에 이 세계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입니다. 에머슨의 진면목을 톨스토이는 이 짧은 한 문장에서 발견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대답은 자기 생명의 영원성을 굳게 확신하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 대답입니다. 시공간 밖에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 시간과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매 순간이 시공간의 한계에 살면서도 영원과 이어져 있고 영원 속에 자리한 시공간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저는 에머슨의 영성의 글 한 대목을 메모해 둔 적이 있는데 이제야 에머슨이 지은 정신의 집 퍼즐이 맞춰집니다. 그 내용은 시간과 공간은 눈이 만들어낸 물리적 특질일 뿐 내 창가에 핀 장미는 예전의 장미나 더 나은 장미에 대해서 묻지 않는다. 그들은 있는 그대로의 장미이며 바로 오늘 신과 함께 존재한다.
장미의 삶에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 단지 장미가 있을 뿐 존재하는 매 순간 장미는 완벽하다 였습니다. 그의 통찰이 비로소 이제야 이해됩니다. 에머슨은 장미꽃의 영원성을 자기 정신의 집에 들였던 것입니다. 저도 언젠가는 의심 없는 그 지경에 이르고 싶습니다. 사람에게서 드러나는 일체의 언행은 저마다의 신앙과 사상으로 지어진 정신의 집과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신앙이란 잘 모르기 때문에 믿는 것이요, 또 깨달은 후에는 깨달았기에 믿는 것입니다. 사상은 정신의 집을 짓기 위해 생각의 파편으로 만든 마음의 기둥과 벽돌입니다. 정신의 집은 그 사람이 평생을 노력해 지은 금자탑 같은 것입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는 저마다의 정신의 집에서 흘러나온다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 불행이 닥쳤을 때 또 어떤 외적인 사건이 나를 슬프게 하거나 화나게 할 경우에도 사실 그 원인은 자기 정신의 집에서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시공간의 유한과 무한이 함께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인간이 해야 할 진정한 일은 자기 정신의 집을 영원한 것과 조화시켜 살아가는 것입니다. 순간이 영원과 이어져 있음을 의식하고 사는 이는 정신의 집을 잘 지은 사람입니다. 하늘의 공간에 불씨처럼 뿌려져 있는 무수한 별들도 한 물체의 분자처럼 하나의 전체 정신의 집을 짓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잘 지은 정신의 집에는 진리의 힘이 맑은 운하를 흐르듯 시공간 너머 도도히 흐릅니다. 감사합니다.